뭐 주요 언론사뿐만 아니라 유튜브 방송, 누구나 방송을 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. 이 정말 정보가 홍수, 정말 홍, 말 그대로 홍수 시대에 좋은 언론이란 뭘까요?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어, 어떤 지인의 요청에 의해서 강의를 참가, 강의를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, 에, 마침 누구였냐면은 미국 같은 그런 최선진국, 진짜 세계가, 세계의 톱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에서, 어, 성공한 한국 언론인이 있더라고요. 그분이 에, 워싱턴 타임스를 운영하는 그 사장님이었는데, 그분 말씀, 그분 강연을 들어보니까 지금 언론계에서 특종의 의미가 사라졌답니다. 특종이 나오면은 한 칠 분 안짝으로, 십오 년 전이니까 지금 더 당겨졌겠네요. 다 공유한답니다. 그러면 누가 진짜 좋은 언론이냐? 이 정보홍 시대에 그 진가를 잘 갈-, 갈라서 시청자나 청취자들한테 알려주는 언론이 가장 좋은 언론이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북한 정보도 홍수시대입니다. 아무리 폐쇄된 사회지만 그곳에서 황장엽 비서를 비롯한 삼만 한 이천 명이 탈북자가 와서 다 증언하고 있는 시대입니다. 이런 북한 정보 홍수 시대의 문제가 또 뭐냐? 바로 이 범람하는 그 정보 홍수 속에서 가짜와 진짜가 막 섞이는 거예요. 너무 많은 언론들이 있는 거예요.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진짜와 가짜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속에서 이것을 잘 가려주고 걸러주고 알려주는 그런 시점이 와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고, 그 대열에 제가 참가해서 그 북한 정보의 홍수 속에 진가를 가려주는 그러한 북한 정보 나침판이 필요하겠다 해서 제가 이 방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